어, 여러분들 아마 초콜릿 다들 좋아하시죠? 초콜릿. 네, 초콜릿. 이, 다들 많이 좋아하시는 이 초콜릿이고, 그리고 이 카카오 자체가 좀, 그리고 여성분들에게 좀 많이 또, 어, 좋은 게 있다고 하죠. 이 폴리페놀이라는 것이 이제 카카오에 있어서 노화도 방지해주고 항암, 예, 효과도 있고, 또 혈액순환에도 뭐 도움을 많이 주고, 또 심장마비, 또 피부 노화 방지에도 좀 효능이 있다고 그 알려진 게 카카오죠. 카카오. 예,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많이 이 카카오를 주재료해서 만들어진 이 초콜릿을 아마 싫어하는 사람들은 뭐 거의 없을 겁니다. 또 한 번 맛보면 거의 중독되는 수준의, 아, 그런 기호식품이 이제 초콜릿인데, 우리나라의 가장 유명한 초콜릿은 뭐 이거죠. 카카오. 카카오. 어, 오십육 퍼센트, 뭐 칠십이 퍼센트, 아, 팔십이 퍼센트. 어, 팔십이 퍼센트쯤 되면 아마 먹기가 힘들 텐데, 어쨌든 이제는 한국의 대표 초콜릿이 된 것이 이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드시고, 어, 그리고 또 운전 중에도 또 이렇게 운전대 옆에 놓기는 참 좋은 그런 모양이라서 운전할 때 이렇게 또 옆에 놓고, 아, 많이 먹는 게 이 초콜릿, 이 카카오 초콜릿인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런데 이 카카오 요 초콜릿은 거의 카카오가 거의 그, 어, 다른 것이 잘 함량이 덜 되고 카카오를, 어, 좀 많이, 예, 함량을 높인 그런 초콜릿으로 우리가 잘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오십육 퍼센트, 뭐 칠십이 퍼센트, 팔십이 퍼센트, 아, 이런 수준의 카카오 함량을 또 자랑하는 그런 초콜릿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카카오 그 정말 워낙 그대로의 맛의 그런 초콜릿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자, 근데 아, 이게 이 초콜릿이 카카오가 구십구 퍼센트, 뭐 백 퍼센트 이렇게 된다면 그 카카오가 그 초콜릿이 일단 맛이 없습니다. 어, 너무 쓰지요? 어, 원액 자체로 보면은. 그러니까 이게 뭔가 지나치게 있다면은, 지나치게 모든 것이, 어, 함량이 돼 있다면은 이 우리가 참 먹기가 껄끄럽고, 어, 좀 대하기가 어려운 게 있습니다.
이 초콜릿 자체도 이 카카오가 너무 많으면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좀 가까이 하기가 어려운 게 있는데, 아무튼 뭔가 계속 지나치고 그리고 너무 많이 있으면, 어, 뭔가 좀 위험, 어, 좀 그 뭔가 좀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적당히 뭔가가 섞여져 있고 설탕이 좀 이렇게 많이 섞여져 있고 또 다른 부산물들이 이렇게 좀 섞여져 있는 카카오가, 어, 카카오를 이렇게 만들었을 때 그래도 우리가 기호식품으로 좀 많이 찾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뭔가, 어, 우리에게 이것도 하나의 좋은 교훈이 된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 너무 여기에만 또 의지하면서 살아온 그런 내 모습을 좀 반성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것을 통해 가지고서 하나가 뭔가 너무 지나치게, 어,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것이 주위에 미치게 되는 안 좋은 영향률이 어떠할지 이렇게 좀 알 수 있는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부처님, 부처님 말씀에서도, 어, 그러니까 뭐 음식에서도 보면 뭐 설, 어, 소금이나 뭐 설탕을 너무, 어, 많이 넣으면은 이 넣게 되면은 음식의 맛이 좋아진다고 해서 너무 많이 소금을 넣거나 아니면 설탕을 넣거나 그러면은 음식 맛을 버리게 되고, 뭐 거문고의 비유처럼 또 줄도 역시 너무 바짝 당기거나 좀 너무 느슨하게 해놓으면 좋은 소리가 안 나오고, 그러한 것처럼 뭔가 중도적인 삶을 지키면서 이제 그 살아가지 못한다고 하면, 또 중도적인 그런 관점에서 뭔가를 만들고 또 음식 같은 것도 그 만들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가, 어, 받아들이기에는 아마 큰 어려움이 있게 될 겁니다. 아무튼 우리 스스로에게도 조금 반성의 시간이 이번에 그 카카오 사태로 조금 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너무 한 곳에서만, 어, 의존적인 것을 많이 이렇게 가지고 있다면은 우리가, 어, 불편함을 느끼는 그런 그 크기가, 어, 더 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기회로 너무, 어, 우리들의 삶이 한 매체의 카카오에 너무 의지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반성이 시간이, 어, 될 수 있는 그런, 어, 사건이 되었었으면 좋겠고, 어쨌든 빨리빨리 이, 이 사태가 좀 종식돼서 우리들의 편리함을 다시 찾을 수 있기를, 어, 참 바람에 맞지 않겠습니다. 눈을 감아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자리를 잡고 허리를 똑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몸 전체를 편안하게 이완시켜 보겠습니다. 명상을 하는 동안 눈을 감고서 여러분의 의식을 자기 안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저의 안내를 따라서 자연스럽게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다시 길게 내쉬어 보겠습니다. 눈을 감은 채로 당신을 아주 많이 사랑하는 당신과 가까운 한 사람을 떠올려 보겠습니다. 그 사람이 지금 당신 옆에서 당신에게 사랑을 보내고 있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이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에게서 당신을 향한 따뜻한 바람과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이에게서 충분한 사랑을 느꼈다면 이제 다시 그 사람에게 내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겠습니다. 당신의 모든 사랑과 따뜻한 바람들을 다시 돌려 보내주면 됩니다. 당신처럼 그 사람도 그저 행복할 수 있길 바라시면 됩니다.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 평안하기를, 행복하기를, 고통에서 자유롭기를, 내가 바라듯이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 안전하기를, 건강하기를, 평안하고 행복하기를, 내가 사랑하는 당신의 삶이 행복과 건강과 안녕으로 가득하기를.